이 막걸리는 별명이 구름 막걸리라는 그 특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항상 와인잔에 얘를 서빙을 해요.
음, 음,
보면은 이렇게 우유처럼
뽀얗네.
네, 뽀얀 색깔이어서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항상 이렇게 와인잔에 따라드리거든요. 이게 이제 맵쌀 누룩으로.
예, 맵쌀 누룩.
어, 저는 이 막걸리를 참 많이 먹었는데 여기서 개발하신 누룩을 쓴지 몰랐어요.
어, 저도 몰랐습니다.
네, 진짜 알았으면은.
더 드셨나요?
<laughs> 네, 열심히 홍보를 했겠죠.
네.
<laughs> 보세요.
음, 하얗네.
하얗게 뽀얗게 우유처럼.
음, 얘도 향이 은은하게 그런 꽃향 같은 게 있네요.
네, 얘도 약간 꽃향. 네. 이 술은 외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해요. 먹으면은 어, 이런 막걸리가 이러면서 막 좋아하고 젊은 분들 뭐.
굉장히 크리미하달까?
네.
바디감이 있는.
네, 맞아요.
저희 백곰에서도 이 술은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한 외국인들이나 아니면 커플들이 와서 아니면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굉장히 좀 여성적인 느낌이 있고
중국 사람들이 그 아침 식사로 더우장이라고 두유, 두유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거기다가 설탕이나 저기 소금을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왜 그 요티아오라고 이렇게 꽈배기 같이 튀긴 거 이렇게 찍어 먹고 그러는 아침 식사.
그러니까 거의 밥 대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먹을 때 그 설탕 단 두유 같은 느낌?
음.
프랑스 파리에 가면은 그 뽕피두 광장 옆에 카페에서 Eau de vanille인가? 그래서 바닐라를 넣은 우유가 있어요. 근데 약간 얘가 그 바닐라를 넣어서 약간 달달한 향과 맛이 나는 그런 우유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래, 우리 음식 전문 기자님 표현 끝내주네요.
음.
<laughs>
여기다가 커피를 넣으면 그냥 카페올레 같이 될 것 같아.
음.
그러겠네요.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커피를 넣어도. 되게 많이 고서 한 잔 먹으면 너무 배부를 것 같아.
아.
다이어트에 되게 좋, 좋을 것 같아. 어, 이거 먹고 이제 안 먹는.
다이어트예요?
안주를 못 먹겠어. 배불러서.
대신 이거를 세 병 먹는.
어.
<laughs> 그럼 살 다치는.
아니, 저는 한식연에서 이런 연구를 계속 해오신 건 알았는데 이렇게 지금 완성품이 나와서 제가 이미 마- 알고 있던 술들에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는 거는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처음 알았습니다.
음.
음.
예.
제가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개발된 누룩으로 만드셨다는 거는 어.
아몬드 밀크 같은, 아몬드 같은 느낌이다.
음, 그러네요. 완전 정확한 표현 같아요.
음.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진짜 알아야 되는 거는 이렇게 어떤 효모를 쓰는지 어떤 누룩을 쓰는지에 따라서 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알고 먹자는 거죠.
음.
똑같이 맨날 이제 나오는 그런 술들이 아니라 아, 이거는 향이 바나나 향이 나는구나.
음. 음.
이거는 꽃향이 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우리 술의 다양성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런 연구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음.
구월 일일부터 일, 이, 삼 일 동안 자라섬에서 막걸리 페스티벌이 열리거든요.
네.
그때 저희가 부스를 차리고 이 제품들을 마셔보실 수 있게 오신 분들께 드리고 또 사업도 홍보도 하고 양조장들한테 무상 지원할 수 있도록 신청서도 받고 할 거니까 그때 또 오셔서 어, 신청도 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모든 사람이 이런 누룩이나 효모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술을 먹어왔지만, 그렇지만 우리 술의 미래를 위해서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대표님, 네, 부터 한번.
아, 저요? 네. <laughs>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laughs> 네. 이게 발효제가 기능적으로도 지금은 뭐, 뭐 빵 효모나 이런 것도 효, 뭐 반드시 나쁜 맛을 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냥 너무 지금 다 똑같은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그 군대 보급품처럼 어떤 스토리도 없고 너무 단순한 이제 그런 거에서 좀 다양한 향과 맛도 내는 그런 복, 어떤 다양성도 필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연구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앞서서 이렇게 적용을 하신 양조장들도 있으니까 기존의 양조장분들도 관성을 이제 벗어나셔가지고 이런 거 도입을 해가지고 이런 다양성을 좀 가지고 갔으면, 그리고 또 어떤 이런 방송을 통해 가지고 소비자들도 그렇게 노력을 하는 데를 조금 알아주시고 인정을 해주셨으면 하는 게 그러니까 업장 운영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의 생각입니다.
<laughs> 박사님.
사실 이런 결과물을 얻기까지는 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그 전에 있었고요. 또 농식품부에서 전통주 산업 진흥을 위해서 그 지원금을 주어서 이제 그걸 에이티를 통해서 이렇게 보급을 하고 있고, 여러 양조장에 계신 분들이 무상으로 저희가 드리고 드리니까 이제 가져다 쓰셨으면 가장 좋겠고요. 그래서 새로운 제품과 다양한 제품에 적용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 누룩을 또 그 상업적으로 생산하기는 굉장히 힘들고 이거를 가져가서 하기가 되게 어려운 실정이라 이것 또한 그래도 빠르면 올해 아니면 내년에라도 업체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뭐랄까 명품, 고급화된 제품이라는 거는 결국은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나만의 개성, 차별화된 어떤 그런 특징, 그런 거를, 그러면서도 풍부한 맛, 이런 걸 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우리 누룩이 더 좋지 않겠는가. 근데 그런 누룩을 갖다가 직접 만든다든가 그거를 갖다가 그 사용한다는 게 그동안에는 참 어려운 일이었는데 그거를 이렇게 좀 나라에서 이렇게 다 해가지고 보급을 해주신다니까, 뜻이 있는 양조장이라면 내 그 막걸리를 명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야심을 갖고 계시는 양조장이라면은 이번에 이렇게 개발된 그리고 보급하시는 전통 누룩을 가져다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물개 박사.
전통주 발효제 효모와 누룩을 저희는 무상 공급해 드릴 테니까 양조장에서 많은 신청만 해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키워서 잘 포장을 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즐거운 시간의 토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원샷하고 <laughs>
네. 술 남긴 벌 받죠?
큰일 나죠.
<laughs> 네.